선수들이 이제 태백급에서 올라온 선수들을 먼저 제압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과정을 좀 먼저 방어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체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파워맨에서 맞붙었을 때는 진다는 판단하에 일단은 수비 형태로 빠졌다가 놓았을 때 바로 역공항 들어가는 스타일의 경기력을 구사하고 있죠.
네. 네. 예. 예. 노범수 장사의 근육들이 또 다시 화를 내기 시작했는데 또 <laughs> 힘을 쓰기 시작을 했고요.
다리 섞어줘봐. 자, 양선수 앞으로 보세요.
자, 이 장사 결정전 금강급 경기 끝난 이후에 1시 50분부터는 현대건설과 GS칼텍스의 V리그 여자부 개막전을 생중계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허리 섞어줘봐.
자, 이제 여자부도 또 이제 배구 V리그도 개막을 하게 되는데요.
가만히 있어요.
장사 결정전 보내드린 이후에 계속해서 채널 고정하셔서 배구에 또 매력에 빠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왜, 턱 당기세요. 자, 팔 펴. 팔. 자, 팔 빠지지 마요. 왜 무릎세요?
자, 일단 이 장사 결정전 노범수가 첫 판을 가져갔습니다. 1대0이 됐습니다.
자, 양선수 일어서.
지금 보면은 노범수 장사는 씨름 샅바 잡을 때 힘을 싹 빼고 있어요.
네.
팔 펴.
그러면서 상대의 힘을 물결처럼 움직이려고 낭창하게 빠져있죠.
조용하세요. 자, 자, 들어줘. 자, 턱 당겨.
네.
그 다음에 이제 힘이 들어왔을 때 그걸 힘으로 툭 쳐준 다음에 그 힘을 마모시키고 풀렸을 때 다시 공격 들어갑니다.
아.
자, 낮춰, 선수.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면 방어가 되는 거군요. 자, 이제 두 번째 판입니다. 김기수 들었어요. 먼저 공격하는 김기수 장사입니다.
자, 이때 다리 샅바를 한번 더 잡아주고, 네, 좌우로 흔들어줘야죠.
완전히 번쩍 들었습니다. 자, 김기수 장사가 내려놓으면서 밀어보는데요.
빗장거리 배지기!
배치기가 나요. 여기서 장외가 됐습니다.
아!
아, 지금 예상했던 부분대로 가는데, 와, 노범수 장사가 그걸 다 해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김기수 장사도 지금 정석을 하고 있어요.
네.
하지만 그거를 잘 피하고 있는 노범수 장사가 정말 날다람쥐처럼 정말 얄밉습니다.
야, 정말 이 태극장사 결정전을 보는 듯한 모습인데, 이 태백급에서 올라온 노범수 장사, 그리고 이 체급의 장사인 김기수 장사, 아, 과연 이 금강급에서 만나서 어느 선수에게 장사 등극이 이뤄질지,
<laughs> 네.
자,
두 번째 판도 정말 흥미진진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좀 김기수 장사가 약간 더 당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보면은 선수들의 움직임이나 표정을 봤을 때는 노범수 선수는 즐기고 있어요.
네.
씨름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마음껏 연습 스타일과 비슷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있는데 그에 반면 김기수 장사는 부담감이죠.
다리 잡아줘봐.
네.
자기보다 체급이 작은 선수에게 진다는 그 부담감 때문에 지금 너무 뻣뻣하게 정석으로만 하고 있어요.
예. 노범수 장사는 민속씨름리그 1차 대회 때 태백급에서 영월에서 첫 장사 등극을 했고, 김기수 장사는 2018년 추석 대회에서의 장사 등극, 금강급에서의 장사 등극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봐, 양선수. 허리 잡아줘봐.
자, 그렇기 때문에 또 절호의 기회가 찾아온 김기수 장사에게는 놓칠 수 없는 이 금강급의 장사 결정전이 되고 있고요.
가만히 있어. 선수 가만히 있어. 자, 잡아.
민속씨름리그 2차 대회, 과연 이 노범수 장사가 1차 때는 태백, 2차 때는 금강을 모두 제패할 수 있을지 남은 경기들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양선수 턱 당겨. 자, 빠지지 마. 자, 왜 무릎세요? 자, 양선수 일어서.
아, 김기수 장사의 주먹을 보니까 힘을 지금 엄청 쓰고 있어요.
팔 펴. 자, 턱 당겨.
네.
돌려.
두 번째 판 남은 시간은 44초입니다.
다리만 들어. 자, 준비!
자, 홍사빠 달리고.
자, 여기서 시작과 동시에 김기수 장사는 공격에 들어갈 것이고 거기 빠졌을 때 노범수 장사는 몸을 그렇지.
자, 무릎치기! 자, 김기수가 결국은 손기술로 한 판 가져갑니다.
아, 정말 주셨어요. 예.
1대1입니다.
지금 김기수 장사의 스타일이 자꾸 들고 밀고 이러니까 노범수 장사는 시작.